준자님, 아까 얘기했던 이게 장신구 아이템 같아요. 봐봐, 봐봐. 도안도 나오잖아. 이런 게임이 그렇게 막 돈 많이 쓰게 안 해요. 이런 장신구 아이템 가지고. 자, 그럼 장신구부터 좀 시작합시다. 유튜브 영상을 장신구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장신구가 지금 내용이 그렇게 많이 없는데 대충 말씀드리자면은 이 장신구란 아이템은 뭐 속성을 증가시켜 준다거나 이런 뭐 딜량 감소를 시켜준다거나 이런 거 있거든요. 지금은 제가 갖고 있는 게 일반 등급인데 나중에 뭐 영웅 등급, 전설 등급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레벨업도 가능한데 레벨업을 위해서는 이 포인트가 필요합니다. 레벨업 하게 되면 재능이 증가되는 뭐 이런 게 있네요. 재능이 좀 더 증가된다 뭐 이런 거 얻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종류는 장검, 옥패, 부채, 요대 뭐 이렇게 4개가 있네요. 지금은 당장 얻어볼 수 없고 써볼 수도 없는데 보시면 여기 35레벨에 해제가 되는 이 칸에 얻을 수 있습니다. 장신구. 아직은 많이 정보가 없긴 한데요. 지금 얘를 재료를 얻을 수 있는 방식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정무 들어가시면 군수품에서 이 장신구 상점이 있습니다. 장신구 상점에서 구매가 이제 공훈이나 동패 그리고 금패로 구매가 가능한데요. 이거 뭐 급하신 분들은 이런 거 영보주나 이런 걸 이제 금패로 구매도 가능하겠지만 일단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장신구 거래라는 것도 지금 있어요. 지금 아직 오픈이 안 됐는데 요건 아무리 봐도 제가 봤을 때는 유저 간 거래가 가능하지 않나 싶어요. 유저 그 거래소가 열릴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 3호에서 삼국지워에서 이걸 봤었거든요. 거래소를. 거래소가 있는 게 좀 신기하다 싶었는데 이 게임에도 거래소가 오픈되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건 또 나중에 추가되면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35레벨에 낄 수 있다는 거, 장신구는 그렇습니다. 날씨 시스템 추가가 됩니다. 날씨 시스템은 지금 확인하기 좀 힘들어요. 여기 지금 안개 표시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지도 열었을 때도 날씨 정보 표시 해놨는데도 아무 차이가 없죠. 연희가 오픈되면은 날씨가 적용이 되나? 특성 시스템을 좀 알아보도록 합시다. 특성 시스템. 자, 이거 보시면 장수 눌러가지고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이에요. 특성. 몰라. 이럴 땐 느낌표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즌3 및 이후 시즌에서 사용 가능. 전설 및 영웅 장수가 35레벨이 되면 오픈합니다. 명예체험 장수의 특성 오픈이 가능하며 모든 특성이 해제됩니다. 단 활성화해야 합니다. 특성 해제에는 장수 및 동패가 사용됩니다. 이게 아까 보셨듯이 그 영웅 무장이 들어가는 거예요. 동태도 좀 들어가고요. 특성 활성화에는 특성 포인트 및 경악서가 소모됩니다. 경악서도 소모된대요. 나중에. 해제랑 활성화 또 다른가 보네.
아, 특성 포인트 또 이게 읽을 수 있다. 좋다. 자, 장수 특성은 기본 속성 또는 스킬 효과를 증가시킵니다. 특성은 세 가지, 효용, 책략, 통솔로 나뉩니다. 이거 세 개. 그리고 특성 계통도 계통도와 같은 맥락입니다. 장수가 징병 종류의 특성을 활성화하고 휴식 상태에서 특성을 리셋하면 특성으로 인해 추가로 보유한 병력 예비병을 반환합니다. 병영 최대 용량까지 반환할 수 있으며 용량이 최대치이면 반환하지 않습니다. 전설 장수는 총 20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고, 아, 잠깐만요. 지금 특성 포인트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진급 외에도 얻을 수 있네요. 35레벨 4특성 포인트 획득, 40, 45레벨 때 2특성 포인트를 획득하며 총 8포인트를 획득합니다. 별 진급 중 1, 4성 단계에서 한 개씩 올릴 때마다 2특성 포인트를 획득합니다. 5성에는 4특성 포인트를 획득. 그래서 아까 얘기 드렸죠? 이건 맞네요. 그래서 총 22포인트를 얻고요. 그러니까 진급이에요, 요거. 진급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영웅 장수는 총 10포인트를 얻는다고 하네요. 요건 이제 뭐 생략하겠습니다. 우리 보통 전설을 쓰니까요. 전설 최대 20포인트 얻을 수 있다. 근데 그 중에 진급에서 얻는 게 12포인트 된다. 굉장히 크다라는 거. 근데 진급을 안 하더라도 8포인트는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쓸 수 있으니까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자, 특성 계통도는 분기, 효용, 책략, 통솔로 되어 있습니다. 효용, 책략, 통솔. 이게 지금 여기 번역이 개판이야. 여긴 계략이라 적혀있는데 여긴 책략이고, 여긴 통령이라 되어 있는데 여긴 통솔이고, 좀 그러네요. 어우, 길어요. 자, 연결점, 특성 중심점에서 중심점은 뭐냐면 특성 계통도의 중심은 여러 특성 분기들을 표시합니다. 단 효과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뭔 말이지? 특성 계통도의 중심, 특성 중심점. 각 특성은 한 종류의 효과가 있습니다. 각 특성은 두 종류의 상태가 있습니다. 해제 상태 및 활성화 상태. 현재 특성을 활성화하면 다음 특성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어렵네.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특성 계통도를 리셋하면 특성의 활성화 상태가 리셋되며 해제 상태는 유지됩니다. 특성 계통도의 리셋 후 특성 활성화에 소모된 특성 포인트와 병학서만 반환됩니다. 시즌 리셋, 연결점이 해제됩니다. 연결점 활성화, 특성 활성화 상태는 리셋됩니다. 특성 활성화에 소모된 특성 포인트는 모두 반환됩니다.
시즌 승계 시 장수의 특성 해제 상태는 유지되고 활성화 상태는 모두 제거됩니다. 별 진급으로 획득한 특성 포인트는 시즌 승계와 동시에 유지되나 소모된 병학성은 없어집니다. 요건 뭐 리셋하면 뭘 얻는지 이런 걸 알려주는 것 같은데, 일단 뭐 우리가 중요한 거는 요거다. 포인트를 얻어가지고 얻을 수 있다, 올릴 수 있다, 찍을 수 있다, 해제해가지고 영웅 써가지고 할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킬 트리처럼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요거 해제하고 나면은 다음 거 3점짜리 얻을 수 있고, 우리가 지금 그러면 진급을 안 했을 때는 8점 얻을 수 있죠. 1, 3, 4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1, 3, 4, 1, 3, 4. 근데 진급을 좀 했어. 2포인트를 얻었어. 그럼 1, 3, 4, 2, 1, 3, 4, 2, 그 다음에 4 이렇게 몇 점이야 그럼? 4, 8, 14, 14에 17에 21점인데? 맞죠? 3, 4, 12, 16, 21점. 이거 다 찍을 수는 없는 거네? 그럼 찍는다면 이렇게 해야겠다. 뭐 이렇게 지금 백가 합심 양양 이렇게 끝에 있는 것들이 좋거든요. 병력 500 증가한다든지 이런 게 좋은 거라서 이렇게 찍고 요거까지 이제 찍은 다음에 나머지 점수를 다른 데다 투자하는 게 낫겠네요. 포인트가 6점이 남으면 다른 데 포인트를 뭐 이런 데 1, 3, 2 이렇게 포인트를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아, 특성 요거까지 한번 읽어보죠. 특성 포인트. 특성 활성화되는데 소모되는 전용 포인트입니다. 지정 레벨을 달성하거나 별 진급을 하면 얻습니다. 아까 설명드렸죠? 오케이, 오케이. 이거 병학서 상당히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무장도 많이 들어갈 것 같고. 네, 그래도 영웅무장이라서 이 게임 하다 보면 영웅무장 그냥 쏟아지잖아요. 그건 다행이다. 그건 다행인데 이제 진급 차이가 좀 있겠습니다. 진급을 하면 할수록 포인트를 많이 얻는 구조이기 때문에 12포인트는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이제 과금러의 차이가 조금 더 난다. 근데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는 적어요. 이게 다른 게임들은 진짜 좀 극악이었거든요. 진급할 때마다 데미지 증가 2%, 받는 피해 감소 2% 이런 게 이제 전략판이 그랬거든요. 요게 병서 시스템이라 그래가지고 뭐 비슷합니다. 골자는 비슷한데 특성이 아무튼 요런 게 생겼다는 거. 이건 아직 오픈이 안 됐고요. 35레벨 돼가지고 좀 써봐야 제대로 또 감이 잡힐 것 같습니다. 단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막 과금러와의 차이가 극명해진다라는 느낌은 없어요. 아직까지는 뭐 해볼 만하다. 과금러 돈 많이 쓴 사람에게 정도 어드밴티지를 주는 거다라고 보입니다.